bmwx7 자율주행 시연입니다. 지금 음, 정릉터널 나와서 내부순환로 지금 국민대학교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. 지금 칠십 킬로미터로 고정으로 가고 있고, 어, 내부순환로 급커브를 과연 칠십 킬로미터로 잘 돌아가 나가는지 한번 시연을 해보겠습니다. 핸들은 살짝은 잡아줬는데 자기가 잘 알아서 돌려가고 있고요. 음, 확실히 터널보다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뿌옇게 나오네. 음, 국민대학교를 지났고요. 네. 네, 칠십 킬로미터로 아주 무난하게 잘 돌아나가고 있습니다. 브레이크를 밟거나 그러지 않고 전혀 일도 신경을 안 쓰고 있는데 아주 무난하게 잘 틀고 나가는 모습입니다.